자, 보도록 하죠. 56페이지 지구의 자전공전이에요. 자, 지구가 자전축을 중심으로 하루에 한 바퀴 도는 게 서에서 동이라는 거 우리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배웠어요. 그죠? 5학년 때부터 계속 배웠어요. 1시간에 15도 도는 거는 중학교 1학년 사회 시간에도 다시 배웠어요. 그죠?
네,
경도 계산할 때. 하루에 한 바퀴니까 360도 도는 거니까, 그지? 24시간으로 나누면 15가 떨어져요. 지구의 자전 때문에 생기는 거는 낮과 밤이 반복되고요. 천체가 한 바퀴 돌아요. 그리고 인공위성 궤도의 서편 이동, 서쪽으로 이동해요. 궤도가. 푸코의 진자운동, 이게 자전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씩 설명해 보죠. 낮과 밤의 반복, 요거죠. 태양을 향하는 쪽은 낮이고 반대쪽은 밤이 돼요. 자, 뭐예요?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천체의 일주운동, 천체가 뭐예요? 동에서 서로 이동을 하죠. 동에서 서로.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것처럼 보여요. 지구는 요렇게 도니까, 그지? 요렇게 도니까 얘네는 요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보이죠. 지구의 관측자에게는 지구가 멈춰 있고 천체들이 지구의 자전 방향과 반대로 도는 것처럼 보이죠. 자, 일주 운동의 원인은 자전에서 그래요. 일주 방향은 동에서 서로, 동에서 서로. 이거 무슨 뜻인지 알지? 지구가 서에서 동이야, 그지? 그래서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것처럼 보여요.
네,
듣지 마. 천구, 천체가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는 무한히 넓은 가상의 구. 우리는 이 안에서 보면 이 까맣게 있는 천구 모양이죠, 그지?
네,
우주가. 그래서 그걸 천구라 그래요. 천구의 북극과 남극은 연장한 선이에요. 지구의 자전축을. <coughs> 천체의 일주 운동 중에, 자, 태양의 일주 운동. 태양이 매일 동에서 떠서 서로 져요. 그죠? 별의 일주 운동은 매일 별들이 북극성을 중심으로 동에서 서로 한 바퀴씩 돌아요. 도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거죠.
인공위성 궤도의 서편이동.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서에서 동으로, 그죠? 서에서 동으로 이쪽으로 자전하죠. 요렇게, 요거처럼 빨간 것처럼. 때문에 인공위성의 궤도가 서쪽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여요. 인공위성의 궤도가. 인공위성은 이렇게 돌고 있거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지구는 돌지, 이게 또 이렇게.
네.
일로 왔잖아. 이만큼 올 거 아니야. 이렇게 도니까. 맞아요?
네.
2시간 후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까는 여기 있었지, 여기. 여기 있었지, 그지? 근데 일로 갔어. 인공위성이 서쪽으로 간 것처럼 보이죠? 인공위성이 간 거야?
아니요.
지구가 도는 거지, 그지? 맞아? 푸코의 진자운동 볼게요. 푸코가 사원의 천장에 추를 매달아 움직여 본 결과 진자가 왕복 운동하는 방향이 바뀌었어요. 진자가 푸코. 이거는 비상교육에서만 다룬대요. 푸코의 진자는 어디에서, 어느 교과서에서만 나온다고? 비상과학교과서에서만. 알았지? 자, 진자가 왕복 운동하는 방향 볼게요. 정지해 있는 지구 위에서는 그냥 왔다 갔다 시계불알처럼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데 인공위성처럼 지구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죠. 이 A에서 B로 바뀌어요. 이 진자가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점점 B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움직여. 왜? 지구가 움직여서 그래요.
자동에서.
움직여서 그래요. 진자의 왕복 운동하는 방향이 바뀐다라는 거야. 진자의 운동으로 뭐를 그거는 왜 그랬다라는 거야. 그치? 지구의 자전 방향이 이렇게 돌잖아. 이렇게 돌잖아. 그치? 이렇게 도니까 이 진자는 그저 어떻게 되라는 거야? 아까 이 인공위성처럼, 그지? 인공위성처럼 조금 방향이 틀린 것처럼 보이는 거죠. 지구의 자전을 증명하였어요. 공전 볼게요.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1년에 한 바퀴씩 돌아요. 1년에 한 바퀴씩 돌아요. <clears throat> 365일이고 360도니까 대충 약, 그지? 약 나눠보면 1이에요. 대충. 지구의 공전으로 나타나는 현상은 별과 태양의 연주운동 하나씩 다 배울 거예요. 계절에 따른 별자리 변화, 별의 시차, 계절의 변화 볼게요. <clears throat> 별의 연주운동, 매일 같은 시각 관측한 별의 위치가 동에서 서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걸 겉보기 운동이라고 그래요. 태양의 연주운동, 태양이 별자리 사이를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여 1년을 채운 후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처럼 보여요. 이것도 겉보기 운동이에요. 계절에 따라 관측되는 별자리 볼게요. 태양의 연주 운동으로 계절에 따라 지구에서 보이는 별자리가 틀려요. 황도 볼게요. 태양이 1년 동안 지나가는 천구상에, 그지? 지구에서 볼 때는, 그지? 지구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 공전을 이렇게, 그지?
예,
근데 태양이 여기서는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렇지만 여기에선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 그래서 요 태양이 움직인 요 라인 있잖아. 궤도. 요거를 뭐라 그래? 황도. 알았죠? 황도. 황도 12궁. 황도 상에 있는 12개의 대표적인 별자리를 우리는 황도 12궁이라고 그래요. 태양이 지나가는 별자리, 게자리. 게 어디 있어? 8월달, 그지? 10월달은 처녀자리예요. 한밤중에 남쪽 하늘에서 보이는 별자리는 태양의 반대 방향에 있는 거야. 요건 낮이죠. 맞아?
예,
그지? 반대 방향이 이 뒤쪽이지? 뒤쪽에 있는 게 뭐예요? 물고기 자리예요. 맞아요? 물고기 자리. 8월은, 그죠? 그 뒤에 있는 거 8월은 뭐예요? 8월은 게자리가 황도에 지나가는 거고, 밤에는 뭐가 보이는 거야? 염소 자리가 보이는 거야. 요 라인. 맞아? 맞아?
네,
그리고 여기에서는 처녀 자리고 밤에 보이는 거는 물고기 자리예요. 계절이 변해 볼게요. 지구는 자전축이 23.5도 기울어진 상태로 공전해서 계절의 변화가 생겨요. 이건 중1 사회 때도 나온 거죠.
남중고도라고 그래요. 하지랑 동지 때, 그죠? 태양의 고도가 가장, 남중고도가 기역 때 가장 높아요. 그죠? 제일 높죠? 각도가. 그지? 그 다음에 디귿 때, 동지 때 가장 낮아요. 밤낮의 길이는 낮이 길죠. 이때는 기역 때는, 이때는 밤이 길고, 춘분과 추부 때는 낮 길이와 밤 길이가 같아요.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지지 않고 공전한다고 가정할 때 기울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계절의 변화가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